짜잔! 안녕하십니까. 지프 청담전시장 이우진 이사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니게이드 엘이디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신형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이 저희 지프 청담 전시장에 무려 삼 년 만에 다시 출시를 해서 전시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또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은 소량이지만 거의 한 오 년 동안, 오 년, 오 년, 육 년 동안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던 레니게이드 레전드 색상인 옐로우 컬러가 아주 소량 한국에 들어왔다는 소식이고요. 뭐 아쉽게도 들어오자마자 지금 엄청난 사전 예약과 함께 거의 대부분의 재고가 계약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 이우진 이사에게 바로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이천이십삼 년형에 어떤 게 바뀌었는지 저와 함께 간단하게 확인하면서 기능 숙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이 년형과 똑같이 휠은 블랙 유광으로 도색이 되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사이드미러는 블랙 유광으로 새롭게 에디션 모델처럼 도색이 되어서 출시가 되었고요. 원래 텅스텐 그레이로 작업이 되었었던 그릴 부분은 블랙 무광으로 도색이 되면서 조금은 더 세련된 느낌으로 재출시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엘이디 헤드램프와 안개등 역시도 엘이디로 되어 있어 늦은 밤 운전했을 때 시야가 훨씬 더 광활하게 확보될 수 있도록 좋은 옵션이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과 똑같이 파노라마 선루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쪽으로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천이십이 년형 레니게이드와 크게 변경은 없지만 사 대 이 대 사 폴딩의 뒷좌석 시트 구조 때문에 길다란 짐 같은 경우를 가운데 콘솔만 접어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은 레니게이드의 아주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트렁크 판넬을 열어보면 원래 이천이십이 년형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아니고 스페어 타, 스페어 키트라는 컴프레셔가 들어갔었는데, 이번 이천이십삼 년형에는 스페어 타이어로 대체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쉽게도 이제 사륜 모델은 언제 들어올지 소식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체 보시면 사륜이 빠진 이륜 모델만 현재 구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운전석도 한번 저와 같이 들어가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을 열었을 때 레니게이드 옵션 중에서 이천이십이 년형부터 출시가 되면서 추가된 옵션이 바로 전동 시트입니다. 원래 레니게이드 전동 시트가 아니어서 조금 서운했었는데요. 지금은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프는 이렇게 소소한 액세서리 아이템들을 함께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재미를 주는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 보면 변경된 부분은 따로 없습니다. 이쪽은 알피엠 적용을 했고요. 오른쪽에는 속도계를 적용을 하였습니다. 천삼백 씨씨 가솔린 터빈 모델입니다. 라이트는 이쪽에 있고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그리고 계기판 각도 조절, 그리고 계기판 메뉴들을 이쪽에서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직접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기본적으로 있고, 사실 사륜에는 이 밑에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있었는데 이륜 구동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은 빠져 있지만 이천이십삼 년형, 이천이십삼 년형에 추가된 차선 이탈 방지 장치가 이쪽에 버튼으로 하나 추가가 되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디오 같은 경우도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라디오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을 켤 수 있는 모니터 장치 있습니다. 열선 이쪽에서 켤 수 있고요. 원래 내비게이션도 같이 구동이 가능하나 카플레이어를 이쪽 유에스비에 유선으로 연결시키면 핸드폰에 있는 내비게이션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팅도 역시 고객님이 원하시는 안전사양에 관련된 부분 체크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차선 감지 경도, 차선 감지 경도 감도까지 다 직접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옵션이 추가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브레이크 이 밑에 있고요. 스톱 스타트 기능이 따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은 이런 디자인으로 기본적인 베이직 디자인으로 생겼습니다. 지프는 거의 대부분 오프로드가 가능한 차량들은 이렇게 조수석에도 이 손잡이를 잡을 수 있도록 손잡이가 따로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개의 슬롯 그릴을 연상시켜주는 디자인들의 요소가 이렇게 군데군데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한 번씩 찾아보는 것도 꽤 괜찮은 재밌거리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론지튜드 옵션은 사라졌기 때문에 리미티드 이륜으로 가죽 시트가 적용된 옵션만 나오고요. 아까 말씀드린 팔걸이로도 사용이 가능한 사 대 이 대 사 폴딩의 뒷좌석 시트 구조가 되어 있고, 이렇게 올리시면 넓은 이 열 시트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 이제 이 뒷좌석에서 센터 fascia부를 봤을 때 인테리어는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넓디 넓게 빠져 있습니다. 레니게이드 자체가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뒷좌석에 보시면 송풍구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앞쪽에 있는 송풍구의 바람으로 뒷좌석까지 전부 다 활용을 해야 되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앞쪽에 선루프는 열리고 뒤쪽에 있는 선루프는 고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뒷좌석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C타입의 포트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저 지프 이우진 이사와 레니게이드에 관련된 부분 한 번씩 구경하고 있고요. 매력은 그겁니다. 차량 가격이 사천오백오십만 원에 이천이십삼 년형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이 사천오백사십만 원이었거든요. 겨우 십만 원이 올랐을 뿐인데 엘이디 헤드램프가 다시 적용이 되었고 차선 이탈 방지 장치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현재 연비는 도심 구 점 이, 고속도로 십이 점 삼 킬로미터, 복합연비 십 점 사 킬로미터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사천오백오십만 원에서 기본적인 할인 오백만 원을 받으면 사천만 원 초반, 게다가 추가적인 혜택까지 받는다면 아마도 사천만 원이 안 넘는 삼천만 원 후반대 금액으로도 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저희 지프 청담 전시장 이 층에 전시되어 있는 레니게이드 옐로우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저 지프 이우진 이사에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지프 사후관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우진 이사입니다. 감사합니다.